안녕하세요. 오늘의 리즈의 리즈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취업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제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아무래도 해시태그를 해외영업, 화장품 해외영업 이런 식으로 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취업 준비 중인 한 여자 친구분이 저한테 이제 DM을 줘가지고 화장품 회사는 어떤 식으로 이제 취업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해외 영업 관련해서 이제 질문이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그냥 DM으로 회신을 할까 하다가 요번에 유튜브도 이렇게 개설을 한 김에 그럼 한번 영상으로 이 내용을 담아봐야겠다 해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친구분이 저한테 지금 DM을 좀 길게 문의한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엄청 길게 <laughs> 문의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꼼꼼하게 답변을 하려면은 한 번에 이 답변을 다 하기에는 또 엄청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제가 아직은 그럴 만한 <laughs> 능력이 있는 유튜버는 아니라 좀 짤막짤막하게 정리를 해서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또 필요한 부분만 또 보고 싶은 친구도 있으니까 한번 제가 답변을 좀 나눠서 해볼게요. 일단은 보자면은 이 친구분은 영어를 좋아하고 사람 만나는 걸 좋아하고 교환학생 이후 해외 영업직으로서의 가능성을 많이 보게 되었대요. 그래서 일단 본인이 보시기에는 단순 사무직은 영 안 맞는 것 같아서 많이 고민하다가 해외 영업직을 생각해보게 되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본인이 생각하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와 부딪히는 점도 있기에 너무 겁을 지레 먹게 된다고 하네요. 저도 이제 그때를 좀 생각을 해보자면은 원래 해외 영업이 하고 싶었던 거는 아니었어요. 해외 영업이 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 이제 저는 해외 마케팅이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 마케팅도 마케팅인데 이거를 해외 비즈니스를 통해서 마케팅을 하면은 진짜 더 좀 출장도 다니고 하면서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런 단순한 생각에서 이제 해외 마케팅이 너무 하고 싶었던 건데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면 한 회사가 있고 회사 안에서 해외 영업 직군으로 뽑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되고 또 해외 마케팅으로 뽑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 아무래도 이제 물건을 팔아야 되는 입장이니까 영업직들이 보통 더 사람이 많잖아요. 그럼 어쨌든 해외 마케팅은 진짜 또 일부의 소수의 인력이 있는 거고 거기서도 이제 신입을 뽑을 확률은 각 회사마다 드물게 나오는 거거든요. 어쨌든 간 신입을 뽑는다는 거는 기존 있는 사람이 누가 퇴사를 했다기보다는 어쨌든 회사가 계속 성장하고 있어서 인재를 키울 역량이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해외 마케팅 너무 하고 싶고 한데 실질적으로 해외 마케팅이란 직군을 갖고 있는 회사도 뭐 대기업이거나 이러지 않으면 많지가 않아요. 제가 신입인데 너무 이걸 카테고리를 작게 좀 들어가는 경향이 있는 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말고 일반 사무 쪽으로 해서도 일단은 좀 지원할 만한 것들을 직군을 생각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인사총무팀에 되게 관심이 생겼고, 왜냐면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막 반장, 부반장 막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이렇게 두루두루 사람을 살피고 사람들을 관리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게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인사총무 쪽도 써야지 하면서, 근데 그 중에서 또 인사 쪽은 보니까 와, 더 뭔가 스펙도 빵빵하고, 그리고 또 교육공학과 쪽 친구들 뽑는 경우도 있고 해서 만만치가 또 않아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몇 번 회사를 떨어지고 나니까 생각을 했던 게, 생각해보니까 인사총무팀도 회사에서는 진짜 극히 일부 약간 좀 적은 인력이 배치되는 부서인데, 그만큼 신입인 나로서는 엄청난 고스펙이 있는 이상에는 좀 입사하는데 어려움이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든 거죠. 그리고 또 여자면은 또 여자여서 어쨌든 취업이 조금 어려운 한계적인 부분은 분명히 있는 거거든요, 솔직히. 전 또 여대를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그런 고민이 있었어요. 근데 결국은 중요한 것은 일단 본인이 엄청 관심이 있어야 하는 그 카테고리도 명확하게 좀 구분을 해가지고 그쪽으로도 이제 포커싱해서 지원을 해야 되는 것도 맞는 거고, 일단은 우리가 또 취업을 해서 먹고 살아야 되고 경력을 쌓아야 되는 문제도 있긴 한 거잖아요. 일단 경력을 쌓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대기업 같은 경우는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대기업은 제가 취업을 신입으로서는 못 해봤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배제하고 설명을 하자면은, 일반적으로는 대기업을 무조건으로 노리는 게 아니라면은 그게 뭐 인턴이건 알바건 계약직이건 뭐건 간에 그 업계 하고 싶은 일에 대한 경험을 좀 1차적으로 쌓는 걸 추천을 하거든요. 그게 좀 6개월이건 1년이건. 어쨌든 그래서 이 친구들은 지금 이제 직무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지금 굉장히 좀 고민도 되고 막 한 부분인 것 같아요. 아, 내가 단순 사무직은 안 맞는 것 같고 해외 영업직은 괜찮을까? 어떤 업무가 나한테 잘 맞을까? 이제 그런 고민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저 또한도 당연히 뭐 대부분의 아마 취업준비생들이 다 그 과정을 거쳤었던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막, 아, 이 일을 했는데, 이 일이 됐는데 이제 그때 또 안 맞으면 어떡하지? 어렵게 입사했는데 안 맞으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도 또 분명히 있는 거고. 근데 어쨌든 그때 제 친구가 해줬던 말이 있어요. 제가 좀 철이 없는 편이었고 친구는 조금 더 성숙한 친구였는데, 어쨌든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성경아, 이 직업 평생 이 직업으로 먹고 사는 거 아니야.
그때는 이제 좀 9년 전이니까 또 약간 좀 마인드가 다른 시대이기도 했는데 우리 한 10년 일하다가 또 다른 업무도 할 수 있는 거고 이걸 통해서 또 다른 부분으로 업무를 확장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건 알 수가 없어. 근데 실제로 요즘 보면 완전 그런 시대가 돼버렸죠. 지금은 아예 현직이 있으면서도 다른 사이드 잡으로 해서 N잡러가 지금 대세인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1차적으로 이 친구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일단은 먼저 지르고 봐라. 관심 있는 회사가 있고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은 일단은 그 마음이 맞는 거예요. 그 마음과 의지가 가장 중요한 거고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하고 싶은 지금 본인의 경험과 이런 걸 통틀어서 어쨌든 간에 이 일이 하고 싶은 게 맞는 거니까 일단은 그 일을 한번 지원을 해서 어떻게든 붙어가지고는 부딪혀봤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생각만으로는 알 수가 없거든요. 이 일이 나한테 맞을지 안 맞을지. 이거는 뭐 며칠이건 1년이건 2년이건 붙어봐야지 일단 아는 거예요. 저도 당시에는 이제 2년을 이 일을 하고도 이 일이 나한테 맞는 건가 맨날 고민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하면은 어떻게든 일단은 그거를 쟁취할까, 내가 어떻게 저 회사에 입사를 해서 저 일을 할까라는 걸 먼저 좀 고민을 하고 거기에만 일단 몰두를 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다음으로 또 이 친구가 궁금해했던 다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좀 해볼게요.